자, 읽어볼게요. He is swimming. He is running. 자, 뛰고 있어요. Running. He is smiling. He is cycling. Cycling은요, 자전거를 타다 이런 말이에요. 우리 지난번에 bicycle이라고 그랬어요. 자전거, 그죠? Bicycle 타는 거. 자, 이렇게 bicycle. 그 다음에요, she's knitting. She's shopping. She's nodding. She's exercising. 그 다음, it is twinkling. It is shining. 자, 그래서 twinkle이랑 shine 둘 다 빛나다 이런 말이에요. 반짝반짝 빛나다. 여러분 신화 노래에서 T.O.P라고 있어요. 얼마 전에 위대한 탄생에서 정희주가 다시 한번 불렀던 노래죠. Twinkling of paradise one more your life 그대 그 맘을 알겠어. 내 품에 언제나 살아있고 싶은 걸 느껴 The way of my air 하는 노래가 있습니다. 선생님이 사실 어렸을 때 신화 팬이었거든요. 아하하. 신화창조라는 그 팬클럽에 가입도 했었어요. 근데 나이 먹으니까 그런 거 다 부질없더라고요. 그때 당시에는 우리 어머니나 이모께서 야, 너 그러는 거 다 소용없어. 네가 커도 신화 좋아할 것 같냐? 그러면은 저는 왜? 나는 결혼해서도 애 데리고 신화 콘서트 갈 거야. 그랬는데 뭐 지금 신화 자체가 콘서트를 하지도 않아요. <laughs> 다 부질없는 짓입니다, 여러분. 자, 그 다음에 it is closing. 뭐 문 같은 건가 봐요. 닫히고 있어요. 그 다음 it is stopping. 자, 멈추고 있네요. 자, 그럼 문제 풀 시간 제가 한 5분 정도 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